어,
대박. 안녕.
아, 예상 커피.
뭐 드실 거예요?
예상, 예상.
어, 커피랑 아이스티.
아이스티랑 커피.
뭐 먹을 거야?
나는 예상 커피야.
커피는 무조건 시켜야 돼서. 아이스티? 아이스티? 오케이, 아이스티랑 쿠키 세트.
예상 틀렸어.
오케이, 이제, 이제 꽂아줘. 꽂아달라고요. 꽂아달라고요.
그렇지, 그죠.
이게, 이게 제 에스디예요. 신고해요. 어, 이제 빼도 돼요. 신고, 신고. 신고하세요. 네, 어, 이제 됐어요. 아이스티, 아이스티.
안 받으실 거예요? 아, 손이 없구나.
손이 없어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
주문하신 아이스티랑 쿠키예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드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커피.
번호표랑 결제하실 카드 준비해 주세요.
커피랑 카드입니다.
커피랑 하셨죠?
난 커피.
오케이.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커피랑 쿠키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우리 랩 진짜 잘해.
십칠 번.
마지막인가 너?
정말 거짓말.
십팔 번, 십구 번 계세요.
어,
뭐 드실 거예요? 커피랑 아이스티 있어요.
몇 번이세요? 결, 번호표랑 결제하실 카드
아이스티. 예!
아이스티? 아이스티. 그러면
맞았어.
십구 번 계세요.
아이스티랑 쿠키 세트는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 뒤에서 기다려주세요.
카드 꽂아주세요.
번호표랑 결제하실 카드 준비해 주세요.
고마워요. 오케이, 결제 완료입니다.
아이스랑 커피, 아이스랑 쿠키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십팔 번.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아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십팔 번. 아, 십팔 번 아니에요?
어,
십팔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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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 드실 거예요?
너무 예쁘다.
어, 우리 아까 다 커피랑
네, 이따 여기 제출해 주셔야 돼서 결제 카드랑
커피랑 드실까요?
이십 번 계실까요?
커피랑 쿠키 세트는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 번. 네, 다음 분 준비해 주세요. 결제하실 카드랑 번호표 둘 다 준비해 주세요.
카드 던지면 돼요.
가차 교환 안 하신 분 있나요?
됐습니다.
가차 뽑으신 거 왼쪽에서 교환 안 하신 분.
맛있게 드세요. 바이바이. 아, 아직 안, 안 가져갔구나.
아! 네, 커피랑
교환권 안 받으신 분 가차 교환한 거.
츄 좋아해요.
저도 진짜 좋아요. 아니, 배경화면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어머.
좋아요?
대박. 끝났어? 잘해라.
네, 선배님.
이십 번.
안녕, 오랜만.
이십일
커피랑 아이스티 있는데 뭘로
이십일 번 계세요.
근데 아이스티는 안 마셔봐서 모르겠는데 커피 맛있었어.
리리가 뭐 좋아해요? 커피 좋아해요?
나 커피 좋아해.
그걸로 드세요.
네, 그러면 커피랑 쿠키 세트 하나로 할게요.
계좌이체 돼요?
아니, 안 돼요. 카드 꺼내요. 안 돼, 안 돼요. 카드만 돼요. No 현금. 계좌이체 가능. 계좌이체 가능한데.
뭐해?
십구 번.
맛있게 드세요. 번호표 내리막표 내줘야 돼요.
이십 번.
안녕. 어서 오세요.
이십일 번.
오랜만.
이십일 번 계세요.
이십일 번 계세요.
커피랑 쿠키 세트 아니면 아이스티랑 쿠키 세트가 있습니다. 뭘로 하실래요?
이십일 번. 여기, 여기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이스티 쿠키 세트로 해줄게요. 네, 카드 앞에 꺼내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이스티예요.
네, 아이스티 준비하겠습니다.
네, 결제 완료됐습니다.
이십이 번.
네,
똥이 아니었는데.
근데
왜냐면 내가 사람 한국 사람인데 일본 사람의 말이 안 통하니까 한국어로 하고 있어.
말이 안 통하긴 해요.
뭐 있어?
충분히 말이 안
뭐 있어요?
음료, 음료.
아, 음료, 아이스티. 아이스티랑 커피.
전에 누가 요청했는데.
귀엽네.
아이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안 딱딱해 생각보다. 말랑하지 않아? 맛있게 먹어.
애기야. 어. 귀여워. 뭐 시켰어? 아이스티야?
삼십육 번.
여, 여 진짜
삼십육 번.
아이스티인 줄 알았어.
삼십육!
thirty-six. thirty-six.
thirty-six.
Where are you? 없으면 내가 먹을 거야.
본인 돈으로 결제하셔야 돼요.
언니 왜 그래?
아니 나한테 왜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삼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 갑니다. 삼십칠 번.
진짜 계획이 없나 봐.
삼십팔 번.
삼십팔!
삼십 번!
귀여워.
아, 삼십팔 번!
여기를 보시면 되겠어요.
카메라가 너무 많아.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그 정도는 빌리지 않을까요?
맛있게 먹어요.
없어요?
삼십 킬로그램.
아, 저기 있으시대요.
그만해.
나 이제 갈게.
어디가?
그만해, 진짜로. 아, 진짜. 아, 가버리는 줄 알았지.
나 이제 갈게.
야, 로마야. 가지고 갈 테니까 안 넘어가게. 로마야.
오빠 어디 있어?
로마야.
오빠 어디 있어?
이제 하자는 아니야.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
나는 오늘
네.
이게 찍는지 언제 올릴 거냐?
사십 번.
네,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이쪽에 있어요.
언제
사십이 번. 사십이 번.
괜찮아, 자기님 알아요?
괜찮아. 괜찮아.
맛있게
나 엠지야, 다 알지.
맛있게 먹어요.
애기야, 공주님. 아이스티지.
서비스.
먹어, 애기야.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하트 하트. 아싸. 내 맘대로.
오케이. 이제
내가 약간 요즘에 춤을 먼지처럼 추는 거에 빠졌거든. 어? 아니, 안 봤어.
고마워, 오랜만이네.
아, 봤어.
고마워요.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이스티지. 애기 맛이네. 애기 맛이네.
아, 우리 그거 해야 돼. 그 웃음소리로.
아,
아,
영상이야.
아?
영상. 동영, 동영상이야.
맛있게
아니, 아침에 마셨어, 아침에.
줄게, 줄게.
쿠키, 쿠키.
아침에, 아침에
쿠키 줄게. 쿠키 줄게.
아니, 쿠키 파시 빼고 줘.
파시 빼고?
파 빼고, 파 빼고 줘.
안에 파 있어?
아니, 곱창 빼고 줘. 감사합니다. 잘했네요. 역시 형.
부자.
아니야. 리리야. 모에모에큥 한 번만. 영상 이걸로.
이렇게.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모에모에 뀨. 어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고마워.
투명 맞추면.
아.
맛있게 드세요. 어, 커피네. 어른이야.
올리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 거야, 제 거야, 제 거야. 여기 이렇게 했었는데 어, 해야죠.
언제 끝내요?
선배 들어야 돼요.
뭐 있다고?
그러세요.
스케줄 있다고?
아, 친구도
그럼 어떻게 해요?
시간 좀 빼.
아, 진짜 왜 아니, 저희가
빼고 온다고?
그냥
이 후배는 얘는 뭐 하는
얘기 못해. 우리 시간 그게 못하고 그냥 짧게 그냥 짧게
팽돌이.
뭐 하고 온다고?
팽돌이.
카페 좀 짧게.
팽돌이 너무 얇게 다
시간이
짧게 온다고 짧게.
펭귄.
팽돌이. 팽돌이.
꽃자마 꽃자마.
안 추워?
안 추워 꽃자마. 내가 이상한 짓 하는 거 다 얘가 찍고 있어.
기대할게 비하인드.
비하인드 이런 거 다 잘라.
언니 내가 전에 얘기한 거 있잖아.
이상한 거 잘라 자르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팬인가 봐요.
그래서 완벽한 모습밖에 안 나오지. 어쨌든 안녕하세요. 리리카 비비 리리카 캐스터입니다. 지금 현장 어디야? 일 일 카페에 와 있는데요. 지금 아일리원들이 일 일 카페 알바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사 한번 하고 여기서 인사 한번 하고.
네, 여러분 저희의 일 일 카페 알바 이벤트가 볼 거예요. 저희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너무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약간 온리원이랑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게 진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와줘서 고마워요.
와! 와!
맛있게 먹어요.
아, 준비하신 음식 맛있게 드세요.
네.
할까?
오케이.
내가 준비하신 음식 하면 맛있게 드세요. 하자.
오케이.
준비하신 음식
맛있게 드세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이 모이 큐. 따라란.
원래는 안 오는 거였어.